소띠 1997년 정축생 27세의 2023년 6월달 운세입니다. 멀리 가는 것은 불리하니 집을 나서지 말아야 한다. 남과 다툴 운이 있으니 자신을 주장하기에 앞서 남의 마음을 가늠해야 한다. 자신의 일에 그릇된 부분이 있고 그로 인해 시비에는 불리한 운세인 것이다. 1985년 을축생 39세의 2023년 6월달 운세입니다. 적은 것을 버릴 줄 알면 그것으로 인하여 큰 것을 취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도리어 그것이 해로운 결과로 돌아온다. 두 사람의 마음이 각각 나뉘게 되는구나. 다른 사람과 일을 함께 꾀하게 되면 그 해를 면하기 어려울 것이다. 1973년 계축생 51세의 2023년 6월달 운세입니다. 출행하여 멀리 가면 이득이 물가에서 생긴다. 물과 관계되는 것은 눈여겨볼 일이다. 장사를 벌이면 길함이 있으니 이때를 놓치지 말라. 하고자 하는 소망이 여해하여 희희낙낙하게 될 것이니 주저하지 말고 일을 착수해보라. 1961년 신축생 63세의 2023년 6월달 운세입니다. 이 달에 운수는 별로 이롭지 못하고 다소 불리한 운수이니 가까운 사람이 나를 해하니 믿고 움직였던 것에 대해 허망함이 든다. 사람 사귀기에 유의해야 하며 지나가는 말이라도 신중을 기해야 하겠다. 1949년 기축생 75세의 2023년 6월달 운세입니다. 처음은 좋은 것 같았으나 뒤에는 불리한 운세이니 범사를 조심해야 한다. 동쪽으로 가지 말라. 그곳에 나를 해하는 것이 도사리고 있다. 신수는 평탄하지만 매사에 추진하던 일과 재수는 불리함으로 별로 기대하지 않는 것이 좋다.
1937년 정축생 87세의 2023년 6월달 운세입니다. 길흉이 번갈아 오니 잘 되어 가던 일도 도중에 실패하게 되고 꾀하던 대로 꾸준히 행할 수 없게 된다. 큰 마음을 먹고 크게 일을 벌여보지만 반드시 허망함이 있으리라. 질병이 아니면 구설을 면하기가 어려워진다.